오!
아유, 잘했어요.
됐어. 이제 저거 심어, 수구. 저기 있네, 아빠 옆에 있어.
예쁜 꽃!
오빠.
삐니 이리 와. 자,
뒤, 뒤를 잡고, 화분 뒤를 잡고 빼면 된다.
어, 이거 빼놨다. 삐니 들어봐. 이 안에 목 잡아봐, 목.
그럼 요건 어떤,
어, 그럼 놔두고. 목, 아니, 여기 목을 잡아봐. 어? 올려주시고요. 됐습니다. 음, 덮어요. 아유, 잘했어요.
손으로 통통통 눌러줘야지. 아니, 아니. 밑에 흙을 통통통, 흙을 통통통. 다 딱 해야 안 움직이지.
이렇게 한 다음에, 꾹 누른 다음에, 요걸 살짝, 어, 꾹 누른 다음에 이걸 살짝 올려야 돼. 살짝, 됐어요.
됐다.
그 누구 나무야?
살짝.
누구 꽃이야?
삐나무.
응, 삐니 꽃이지. 누구 꽃이라고?
삐니.
삐니까. 삐니 그 거름 한 번 더 줄 거야?
어, 거름 더 줘.
뭐야?
어, 듬뿍 줘야 돼, 이제.
위에.
어!
안 돼!
<laughs> 여기 밑에 줘야 돼, 이렇게 해서, 어, 여기 밑에다 이렇게 줘야 돼.
<laughs> 솟아. 밑에 흙에 줘, 흙에. 응, 됐다, 이제 그만, 그만, 그만.
하나만 더.
응, 안 돼, 안 돼, 안 돼, 하지 마.
어, 안 돼, 안 돼, 안 돼.
살살살.
야, 이따가 물 주면서 이거 거름.
됐다, 완성!
물 주면서 거를.
응, 완성!